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DNA를 바꾸는 통큰 남자 아스티즈 홀딩스 대표 이재욱입니다. 자, 아침 일찍 군산에서 방문 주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All New 렉스턴입니다. 저번에 매제가 장착을 하고 가셨고요. 폭스바겐 장착하시고 그 다음에 아우디 A6 신차 뽑아갖고 장착하고 가셨습니다. 그 고객님께서 강력 추천에 의해서 오늘 All New 렉스턴 작업하시기 위해서 방문 주셨습니다. 자, 이 All New 렉스턴 확실하게 멋있게 작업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는 볼보 FM500 카고 트럭을 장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카고 트럭도 볼보 540 카고 트럭을 여러 대 장착하셨던 고객님께서 차량을 한 대 더 인수하셨다고 하시면서 작업 의뢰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사진으로 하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모든 내연기관의 DNA를 바꾸는 남자 아스티즈 충남지사장 지연근입니다. 자, 오늘 볼보 FM500 카고 트럭 차량이 방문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천안에 볼보 540 타시는 차주분께서 이미 한 2년인가 3년 전에 볼보 540에 장착을 하시고 지금도 아주 잘 타고 다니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차를 요번에 하나 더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 차량 또 장착하러 자, 방문을 했습니다. 자, 볼보 FM500 확실하게 멋있게 효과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볼보 500은 540하고 구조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덤프들은 약간 구조가 다른데요. 이 카고 트럭하고 트레일러들은 구조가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이 차량에는 흡기 총 3개 그리고 배기 하나가 장착될 예정입니다. 자, 악셀에다 몇 번 밟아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얼굴은 안 찍어요? 후카실 해보니까 힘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일단은 공차라 크게는 잘 못 느끼실 수 있는데 짐 싣고 한번 다녀보시고 차가 좀 이렇게 어떻게 변했는지 그 차주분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볼보 FM500 카고 차량 모든 장착을 다 마쳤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볼보 FM500 차량은 이미 차주분께서 FH 540에 장착을 하시고 효과를 느끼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차 한 대 사자마자 바로 또 장착을 하셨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은 요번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4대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볼보 FM500 장착을 마쳤습니다. 마치고 이번에 작업할 차량은 팰리세이드 2.2 디젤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오늘 확실하게 멋있게 효과있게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